미국은 왜 그리고 어떻게 마두로를 데려갔나? 조용한 밤이었습니다. 카리브해 위를 미끄러지듯 건너온 헬기 소리만이 카라카스의 잠든 공기를 갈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베네수엘라의 권력은 침대에서 끌려 나왔습니다. 미국은 말이 아니라 작전으로 역사를 고쳤습니다. 오늘 K브레이킹 뉴스는 니콜라스마두로 체포 작전의 전말, 그 안쪽을 들여다봅니다. 일부 작전은 티비처럼 시작됐다. 미국 플로리다, 마러라고 샹들리에가 빛나는 이 사적인 공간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작전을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대형 스크린, 실시간 영상, 심지어 소셜미디어 반응까지 함께 띄워진 방. 트럼프는 훗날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티비쇼를 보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 화면 속에서는 미국 델타포스가 마두로의 침실로 진입하고 있었습니다. 철제 방공 안전실로 도망치려던 그는 몇 분 만에 제압됩니다. 손에는 수갑, 눈에는 차광 고글, 그리고 회색 트레이닝복. 사진은 곧 에스엔에스에 올라왔고 세계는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 부 이 작전은 하루아침이 아니었다. 이 장면은 즉흥이 아니었습니다. 준비는 수개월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센트럴 인텔리전스 에이전시는 비밀리에 베네수엘라 내부의 팀을 투입합니다. 마두로의 동선, 식사, 습관, 심지어 반려동물까지 그의 삶은 이미 지도가 되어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미국은 말했습니다. 정권 교체가 목적은 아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정권의 심장부를 향해 시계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삼 부 마지막 경고, 그리고 결심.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트럼프와 마두로의 통화. 스스로 물러나는 게 당신에게 최선이다. 백악관 관계자 표현대로 이 통화는 사실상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그러나 변화는 없었습니다. 십이월 중순 미국은 결론을 내립니다. 기다림은 끝났다. 성탄절을 앞두고 트럼프는 최종 승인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 날씨가 열렸습니다. 전쟁은 늘 날씨를 핑계로 시작됩니다. 사부 한밤의 작전, Absolute Resolve. 작전명은 Absolute Resolve, 절대적 결단. 스무 개 기지에서 출격한 항공기, 사이버전 동원, 방공망 무력화. 새벽 두 시 헬기는 카라카스에 도착합니다. 총격, 피격, 그러나 후퇴는 없었습니다. 마두로 부부는 미군에 항복합니다. 그들은 관타나모 베이를 거쳐 뉴욕으로 이송됩니다. 한 국가의 대통령이 하룻밤 사이 대륙을 건넜습니다. 오 부 남겨진 나라, 불확실한 내일. 카라카스의 거리는 비었습니다. 가게는 닫혔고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이게 끝인가 아니면 시작인가? 트럼프는 선언합니다. 미국이 당분간 운영한다.
그러나 방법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 미국의 이해, 그리고 주둔이라는 단어. 역사는 이 조합을 이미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맺으며 한 지도자는 끌려갔고 한 제국은 다시 개입했습니다. 속도는 빨랐고 폭력은 정밀했지만 질문은 남아있습니다. 미국은 정말로 이번엔 다른 결말을 쓸 수 있을까요? 권력은 무너졌지만 국가는 아직 서 있습니다. K브레이킹 뉴스 지금까지 전해드렸습니다.